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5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5절 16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출애굽기 14장 15절 16절 말씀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신앙인은 고독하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또한 뒤로 후퇴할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그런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앞이 막막하지만 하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를 합니다. 그렇게 간구해 나아갈 때에 문제가 해결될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여전히 현실의 변화가 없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그러한 현실을 맞이할 때도 있습니다. 침묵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매우 당혹스럽지요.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하면 된다라고 분명히 알고 있는데 하나님을 의지해도 내 시간표에 있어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막막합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그대로 멈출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 외에는 아무 곳에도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현실이 그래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 비하히롯의 장막을 치잖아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거기까지 간 거예요. 그랬더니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지금 추격을 합니다. 정말 코밑까지 와가지고 이제 잡아먹을 기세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막막한 상황 가운데 놓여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모세가 매달렸겠죠. 그때 오늘 본문 말씀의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참 막막하죠. 하나님 인도함 받아서. 또 모세의 형편은 더더욱 그래요. 모세는 원래 민족의 지도자 안 하겠다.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 보내고 쓸 만한 사람 쓰라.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 하나님이 어쩜 모세 편에서는 강제로 지도자로 세우고 그 다음에 그들을 이끌어 가지고 나왔더니 주님께서 몰아가신 것은 바로 이 홍해 앞바다의 상황까지 오게 되는 거죠. 뒤에 이스라엘 무리를 추격하는 애굽 군대들이 와 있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 부르짖느냐 하는 이 말은 그냥 부르짖음 아니에요. 이 쓰여진 원문 자체를 보면 차크라는 말로 사용하는데, 이 차크라는 말이 언제 사용하는 거냐면 그냥 부르짖는 게 아니라 도와달라고 간절히 부르짖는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그럽니까? 너 어찌해서 내게 간절히 구하기를 도와달라고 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때에 우리는 정말 막막함을 금치 못합니다. 아니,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는데 왜 나한테 와가지고 얘기해? 라고 하는 것 같이 들려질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모세를 향한 강한 메시지입니다. 자, 충분히 기도했고 충분히 내게 응답해 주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것을 기뻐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거 기뻐하지만 이제 그 다음에 기도 이후에 내가 요구하는 것은 바로 이제 너의 믿음을 순종으로 보이라 하는 것을 내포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삶에서 싸워내야 되는 거죠. 이제 어린 아이의 그런 믿음의 단계를 뛰어넘어서 도움의 간구가 아니라 실제 삶에서 싸우라고 도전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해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홍해 바다가 이게 얕은 바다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 앞으로 지나가라고 그렇게 명령하라고 촉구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때때로 우리는 이러한 좀 당혹스러운 하나님의 명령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해라. 미련한 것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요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지팡이를 들어 홍해 바다를 향해 갈라지게 명령하는 것. 이 지팡이는 권위의 상징이죠. 특별히 이 권위는 어떠한 권위입니까? 모세의 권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권위를 지팡이로 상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팡이를 높이 든 것은 모세가 굉장히 권위 있다, 단순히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이 말씀으로 받은 것을 그대로 행하라는 겁니다. 모세에게 주어진 결단, 바로 하나님께서 가르실 테니 너희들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라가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것들을 요구하실 때 분명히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 내 상황을 바라보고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고 할 때 안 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강력히 요구하실 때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참된 신앙은 언제나 고독합니다. 왜 고독하냐? 하나님과 독대하며 나아가기 때문에 그래요. 또 심지어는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력한 요구를 하실 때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마치 사지로 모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 그때 결단해야 되는 것. 아하, 하나님은 내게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강한 요구가 있을 때 우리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의 권위에 의지해서 순종해야 됩니다. 지금 요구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요구가. 자, 홍해바다 앞으로 진격, 앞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에게 요구된 것은 지팡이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을 갈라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을 밟고 하는 거죠. 실제 갈르시고 거기를 인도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순종과 촉구하심은 분명히 요구에 대한 그러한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시몬 베드로 예수님 사이에 아주 아름다운 스토리가 하나 있죠. 밤 넘도록 바닷사람 시몬이 고기 잡으려고 했지만은 잡지 못했어요. 그때 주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 내리라 말씀하시죠. 누가복음 5장에 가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선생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정말 만선의 기쁨, 가득 찬 그러한 기쁨을 얻어서 돌아가게 되죠. 말씀에 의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말이라면 그것은 다 신뢰할 수 없어요. 어쩌면 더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능력이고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사실 마음에 간직하고 언제나 고독한 신앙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